너나들이는 근육병을 가진 청년들과 비장애인 청년들이 서로의 삶을 나누며 이해하고 함께 성장하며 관계를 맺어가는 곳입니다. 매월 정기 모임, 문화활동, 지역 번개 모임, 여행 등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 가장 가까운 동역자가 되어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나눕니다.
아, 저희 푸른동행은요, 저희 발달 장애 친구들과 함께 재밌는 시간을 보내는 그런 어, 모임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어, 세상에서 보실 수 없는 그런 순수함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누리실 수 있을 거예요.
순수한 천사들과의 푸른 동행에 함께해 주세요.
새꿈터는 난민의 신분으로 자신들의 고향을 떠나 한국으로 오게 된 무슬림, 불교 등 다양한 종교를 가진 난민 가정의 아이들과 문화체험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모임입니다.
모여서 같이 아이들하고 좋은 시간을 갖고 또 음, 기도도 하게 되고 하다 보니까 신앙에도 마음이 많이 도움이 되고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어, 보람 있는 시간을 나눴으면 참 좋겠습니다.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등의 고려인 가정 학생들의 학습을 돕고 정서 및 신앙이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독려하는 모임 푸른 공부방. 미취학 아동부터 중학생까지의 고려인 학생들을 위해 국어, 미술, 수학, 영어, 음악 등 다양한 과목을 가르치며 한국 생활 적응과 학업 증진을 위해 함께하고 있습니다. 독거 어르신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면서 서로의 말벗이 되어주는 사역팀 은빛사랑.
다양한 활동을 할머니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그 활동을 통해서 삶의 활력소를 불어 넣어드리기도 하고 새로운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어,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경기도 안산 및 인근 지역에 거주하는 푸른 나눔의 이웃들과 교제 가운데 한 가족이 되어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모임 샬롬 안산. 푸른 나눔의 지원을 통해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게 된 이웃들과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 격려하고 상처를 보듬으며 참된 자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청소, 수리, 도배 및 장판 등의 미화 활동을 통해 낙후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삶을 위로하며 격려하는 모임 러브하우스. 합력하여 힘을 합쳐 거대한 쓰레기 더미를 떠나보내면 이웃들의 보금자리뿐 아니라 섬김의 손길과 땀방울의 가치도 더욱 빛이 납니다. 홀로 생활하며 삶의 아픔과 상처로 외부와의 소통이 단절된 일 인 가구 중장년 남성 어르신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며 서로의 아픔에 공감하고 축복하는 모임, 우리 동네 높은뜻. 매월 따뜻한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 울고 웃으며 서로의 곁에 함께합니다. 소중한 이웃들을 Jesus의 사랑으로 섬기는 일에 함께해요. 푸른 나눔.